그래, 이 방이 남았었어. 아, 맞아. 이 방을 잊고 있었어. 와, 이 방을 잊고 있었어요. 근데 총을 씨발 쏘아서 문을 열 줄이야. 돗자리인가? 되게 짧네. 아, 스위치 있다. 당연히 곱등이 나오겠죠? 뭐지? 누가 문 연 소리 났는데. 존나 어두우니까 보이지가 않아. 아, 각설탕이에요. 우유피. 자, 일단 삼 층 갈게요. 오미! 스위치 해봐. 헐, 뭐야. 잠깐만, 안 그래도 몇 배치 엉망인데 아이디어 없다고 이렇게 해야 되나? 죽는다. 어디 한번 해봐. 각설탕 뇌부분 삭제 중. 그, 그만, 제발 하지마. 삭제 완료. 안 돼! 복부, 복구 완료. 사실 이거 뻥. 어쨌든 이 스위치 한번 눌러볼까? 스위치가 있다. 낄까? 예. 어? 와, 스위치만 누르면 다 돼요. 이 방은. 삼 층은 스위치만 누르면 다 되네. 아, 흔적. 여기 흔적이 있고. 당연히 여기가 열렸겠죠? 아닌가? 그렇죠. 왕성의 방. 와, 왕성의 방이네요. 이름 죽이네. 오, 쩔어. 와, 쩐다, 쩐다, 쩐다. 아, 쩐다. 어, 내려가야 되나? 아무것도 없나? 여기 계단 있군. 갈 데도 없는데 여기도 가자고, 가자꾸나. 아까 보니까 지하실 열쇠 잠겨있던데 혹시 저기에 지하실 열쇠가 있을 수도. 하긴 그래! 여기도 한번 가보자고. 아무런 말도 하지 못했다. 뭔 소리야? 뭐야? 어? 잠깐, 이 소리는? 그때 저택에 왔던 그 소리가 여기에. 이 느낌은? 여기 있었고 이제 넌 죽었어! 으아!
<laughs> 곱등, 곱등. 곱등, 곱등. 아, 야, 각설탕. 뭐야, 이거. 어두워서 너무 아, 어두운 거 아니야? 같이 오는 게 아니었어. 이거야, 와, 너무 어두워서 잘 안 보여. 흑! 게다가 어두운 것도 모자라서 각설탕과 그의 애들 보이지도 않아. 게다가 선, 교장 선생님도 안 보여. 교장 선생님도 사라졌어? 예. 아무튼 각설탕을 찾아보자. 하지만 너무 어두워서 찾아보는 건 어려워. 그렇지, 어떡할까. 하긴 자야지. 자, 잔다고? 나, 남자, 여자나? 남자나? 여자나? 그래, 침실로 가자. 우리 둘이. <laughs> 제가 저기 누가 있어? 아, 씨발, 초쳤네, 야. 각설탕이니? 이 소리는? 헐, 이럴 수가. 아니, 평범한 각설탕. 머리 각설탕. 흑백 각설탕? 오, 귀요미 각설탕, 네가 왜 여기에? 흑백 각설탕가 어디 가나 싶어서 몰래 따라가다가 들켜서 같이 왔어. 그래? 너희들 어쩌다가 여기에 오게 됐어? 말 묻지 마. 토할 정도니까. 그냥 알려줘. 그게 침실 위에 아까 돌 같은 문 봤지? 거기에 계단에 지옥이야. 뭐? 그 계단 정말 끝도 없이 많았지. 정말 지옥 같은 계단이야. 평범한 각설탕과 나는 일단 올라가자 하는 생각을 갔어. 하지만 정말 끝도 없었지. 그리고 한 시간이나 걸려서 드디어 나왔다? 하지만 난 정말 죽고 싶었지. 왜? 더는 설명 못하... 으! 여기부터 내가 설명해줄게. 문이 잠겨 있었거든. <laughs> 그리고 머리 각설탕은 이미 기절. 얼! 그래서 나는 그냥 가만히 있었지. 그리고 겨우 머리 각설탕이 일어났지. 하지만 머리 각설탕 이미 제정신이 아니었어. 헐, 그게 뭐야? 결국 머리 각설탕은 계단에서 그만. 그만해! 그만해! 더 이상 말 안 할게. 그 뒤 내용은 알지? 어, 머리 각설탕 완전 지몸이라고 하면 되겠네. 시끄러워. <laughs> 근데 그렇게 계단이 많은 건 나한테 매우 큰 충격이란 말이야. 아, 웃겨. <laughs> 내 말이. 하여간 정말 저질 체력이라니까. 그만해, 그만. 하, 그나저나 졸리다. 나도 졸려. 우리 자자. 내일 각설탕을 한번 찾아보자고. 그게 좋겠다. 그럼 다들 잘 자라. 뭐를 할까? 뭐를 할까? 이렇게 나는 거기서 하룻밤을 잤다. 그럼 이제 각설탕을 찾아보자. 너희들도 물론 같이 갈 거지? 당연하지! 자, 그럼 출발하지. 근데 각설탕은 어디 있을까? 제일 위층에 가보지, 그래. 분명 거기에 있을 확률이 높아. 그렇구나. 그럼 이제 진짜 가보자.
이불에 끼, 끼어서 잠도 못 잤어. 나도 마찬가지다. 으, 물이 왠지 점점 빨려 들어간 것 같아. 뭐? 설마 각설탕! 각시탈이 생각나는 건 뭐지? 컥! 흑백각설탕, 귀요미각설탕, 병마각설탕, 머리각설탕! 여긴 어떡해? 설명 나중에. 지금 니들 도와주는 게 먼저야. 빨리 도와줘. 빨리 줄을 가져오렴. 아니 교장 선생님 어떡해? 밖에서 뭔가 도움되는 게 있을 거야. 설명 나중에 해줄게. 일단 우리부터 구해줘. 곱등이는? 당연히 저 녀석도 구해줘야지. 어? 알았어, 조금만 기다려. 잠깐 여기 나한테 맡겨. 니들 뭐 여기 보고 있어. 그래, 빨리 쓸만한 거 가져와줘. 알았어. 곱등이, 내가 왜 너까지 살려달라고 한 줄 알아? 그딴 거 알아서 뭐해. 그만하지 마. 그러다 너 죽을지도 몰라. 곱등아, 너도 알잖아. 목숨 되돌릴 수 없다는 것을. 너도 속으로 살고 싶을 거 아니야? 어차피 나 곱등이일 뿐이야. 게다가 내 여자친구의 포등, 푸동 곱등이도 너희들이 죽였잖아. 아참 그랬었지. 사실 그 여자친구 때문에 우리 형도 화나 있지. 뭐 너 형도 있어? 사실 나에게 형이 있다. 한 오 년 전이었던가. 나 형과 잘 살고 있었어. 하지만 사람들은 자꾸 우리 계속 죽이고 다굴시키고 가스탄, 가설탕도 마찬가지로 생각했지. 역시 맞았어. 네가 내 여자친구 분홍 곱등이를? 그래, 다 알아. 어쨌든 난 너랑 얘기 안 해. 난 너에게 생각이 있을 거라고 생각해. 분명 너도 생각이 있을 거다. 거기서 이제 팔까지 다 스며들었어. 너도 분명 생각이 있을 거야. 찾다가 밑에 줄이 있었어. 빨리 구해줄게. 얍! 이런, 너무 무거워. 다 같이 돕자. 전부 당겨! 그렇게 흑백가스탕, 기타 등등. 응, 운이 살았다. 하지만 곱등이는 쿨럭쿨럭. <laughs> 이거 정신 차려. <laughs> 나 이제 죽을 것이다. 늦었어. 우린 무식하게 커서 살았지만 곱등이 반대로 숨이 막혔기 때문이야. 뭐야, 결국 이 녀석 죽는 건가? 어쩔 수 없어. 이미 늦었으니까. <laughs> 내가 죽기 전에 <laughs> 이걸 가르쳐줘. 뭐, 뭔데? <laughs> 빨리 말해주겠다. 가스타, 네가 <laughs> 여기 오기 전에 또 난 저택 만나 봤겠지. 거기 우리 형이 <laughs> 형이 살고 있네요, 씨발. <laughs> 거기에는 우리 형이 대대로 잘 지키고 있지. 거기에서 현관 열쇠 얻을 수 있다. 지하실 열쇠는 그 침실 위에 그곳에 있다. 이제 그곳의 문을 들어갈 수 있을 거다. 자, 이거 받아라. 저기 열쇠 얻었다. 자, 이제 가봐라. 우리 형은 나보다 훨씬 빠르다. 그렇기 때문에 거실에서 주전자도, 주전자에 물을 먹어야 한다. 안 먹고 그걸 먹고 가지 않으면 넌 바로 붙잡힐 것이야.
그럼 잘해봐. 그 돌은 매우 고통스러울 테니 니들이 할 수 있다. 곱등이! 운명하셨습니다. 운명하셨습니다. 곱등이의 묘. 어, 뭐야! 어, 배신당함, 씨발! 뭐야? 뭐지? 스킵.